자, 복소수에 대해서 이 피제트의 의미는 A가 요 Z 실수부, B는 허수부인 거지.
네.
그래서 요걸 보고 하는 거야, 이제. 제트 원, 제트 투, 제트 쓰리, 제트 포를 구해놓은 거야. 그래서 제트 원이라고 하는 것은 n이 일일 때 i의 제곱이고, 여기다가 일 더하기 i 컴마. 그러면 i 제곱 마이너스 일에 되겠지. 그럼 a가 마이너스 일, b도 마이너스 일인 거야.
네.
그럼 피제트 원은 뜻이 a 곱하기 x야. a가 마이너스 일, 이게 x, b도 마이너스 일, y가 될 거야. 그래서 이걸 다 구해놓은 거야. 자, 제트 투 세제곱 제곱이네. 그래서 세제곱 마이너스 i 제곱은 실수 일 제곱의 순허수 마이너스 일에 두 개 곱한 거에 두 배가 되니까 실수부가 영이네.
네.
근데 요게 순허수가 곱하면 또 실수야. 그럼 마이너스 이의 i 제곱이니까 플러스 이 더하기 영 i가 되겠지. a가 이, b는 영. p 제트 투는 이의 x, 영의 y가 될 거야.
네.
자, 그 다음에 제트 쓰리. 그렇지. 그래서 i 네제곱 일이고요. 제곱에 한 개 곱한 거지. 다시 얘기해서 제곱에다가 얘를 곱한 걸 이용할 수 있다. 즉, 제곱은 얘고요. 한 번은 얘지.
네.
천천히 하면 제곱에 이 아이에 한 번에 일 더하기 i를 이용할 수 있다는 거지.
네.
그럼 규칙이, 자, 이 아이의 일이야. 허수부.
네.
이 아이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. 그럼 a가 마이너스 이, b가 이야. 피제트 쓰리는 a, x, b의 y가 되겠지.
네.
음. 자, 그 다음에 제트 포. 자, 그러면 i 네제곱 일이고 i야. 그 다음에 네제곱은 요 세제곱에 한 번 더 곱해도 되고, 또는 제곱을 두 번 곱해야 되지. 이게 더 쉽겠지, 한 개니까. 그래서 이 아이를 두 번 곱한 거다.
그러니까 제곱의 제곱. 그래서 결국은 숫자 이는 사고 i 세제곱이야.
네.
그러면 마이너스 i에다가 사 또 곱해진 거지. 그래서 피제트 포 하면 영 엑스에 마이너스 사의 y가 되는 거야.
네.
그치?
네.
음. 그러면 지금 싹 두 개 더하고 두 개 더한 거 뺀 거잖아. 그래서 일, 이. 그치?
네.
어. 그러면 음. 이 두 개를 더한 거는 마이너스 자 x 마이너스 y에 이엑스 하고 빼기 마이너스 이엑스 이와이 빼기 사 y가 되네.
네.
자, 그러면 얘를 다시 정리하면, 자, 얘는 마이너스니까 x야. x 빼기 y에다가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야.
네.
정리하면 플러스 이엑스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y에 더하기 이니까 플러스 y야. 이 말은 a가 삼, b가 일이죠. 그럼 w는 a 삼에다가 b 일, i가 되겠지. 삼 더하기 i가 되겠지. 그게 w 되겠지.